오늘도 지난 시간 복습을 먼저 하고 시작을 할 거예요. 계속해서 공부를 할 때는 전체적인 흐름을 잊지 말라고 했었죠. 우리는 지금 어떤 걸 공부를 하고 있냐면 한국미술사를 보고 있고요. 한국미술사에서 처음에는 선사시대, 그 다음은 뭐였죠? 삼국시대, 그리고 그 다음 통일신라, 그리고 오늘 배울 고려가 있었죠. 그리고 다음 주에 할 조선. 조선은 자, 초기, 중기, 후기, 말기 네 가지로 볼 수 있다고 했었죠. 공부를 할 때 지금 계속 중간중간에 우리가 이거 한국미술사를 가지고 시험을 보거나 할 건 아니라서 그럼에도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선생님이 좀 보여주는 거는 그냥 좋은 작품만 보여줄 수도 있잖아. 작품이나 이렇게 문화재만 보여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체계적인 방법을 보여주는 건 너네가 공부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. 근데 그럴 때 가장 큰 대부분의 경우가 뭐냐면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경우야. 이렇게라는 건 뭐냐면 여기만 보는 거야. 오늘 공부를 할 때 여기만 보는 거지. 그래서 열심히 조선 초기, 중기, 후기, 말기 같은 걸 했어.
그런데 문제는 이게 지나고 나면은 얘가 이 초기가 여기에 들어있는 엔지, 여기에 초기, 중기, 후기, 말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구분하지 못해. 그러니까 계속해서 공부를 할 때는 조금 이게 귀찮고 더디더라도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셔야 되고, 지금 선생님이 하고 있는 것처럼 백지 상태에서 안 보고 어떤 걸 공부하고 있는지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걸 잊지 마시고 다른 공부하는데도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선사시대에서는 구석기, 신석기, 청동기, 철기. 이거 나중에는 정말 지겹도록 외워질 거야 아마. 얼마나 자주 하겠어. 고구려, 백제, 그리고 특징이 고구려는 역동적이고 이때 좀 떠오르는 작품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온화한 미소를 짓는 불상이라든가 코가 컸던, 그리고 신라는 세련미, 불상의 자세가 S라인이었던 신라였죠. 그리고 통일신라는 이 발전했던 신라의 세련미를 더 정리하고 이상화시켰죠. 그리고 고려는 오늘 이따가도 얘기를 하겠지만 이원화된 게 특징이라고 했어요. 어떻게 이원화됐냐면 귀족과 하층 계급으로, 그리고 중앙과 지방으로. 그리고 고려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라고 했죠. 이 부분은 이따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공부를 할 부분은 이 중에서도 바로 고려라는 거를 기억하면서 한번 고려시대 나가보도록 할게요.